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 육십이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일 절로 끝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려 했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전히 구원의 회복을 노래하고 예언하는 그런 말씀이 이사야 육십이 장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 백성, 또 그 백성으로 상징되는 예루살렘과 시온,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회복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해 주신다, 구속해 주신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이 구원의 역사가 오늘 이제 본문의 복음으로 담겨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이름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이름을 주시겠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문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새 이름으로 일컬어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유다 백성들, 특별히 성경 안에서 보면은 이름이라는 것은 그 존재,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표현하고 본질 자체를 표현하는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글자일 뿐만 아니라 소리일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전체를 표현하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새 이름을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있던 이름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성경 안에서 우리의 이름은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죄 지음으로 말미암아 지어진 이름, 죄인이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죄인, 어느 누구를 보아도 죄인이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그 범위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존재인데, 지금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새로운 이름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새로운 이름, 성도라는 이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는 이 사실, 새 이름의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이름을 주셨는가, 오늘 이름을 묵상하며 내가 과연 그 이름에 합당한 존재인가라는 그런 기도 제목으로 묵상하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첫 번째로 새로운 이름을 주셨다 표현을 하고, 이제는 사 절 말씀에 보면 다시는 버림받은 자라고 부르지 않고 황무지라고 부르지 않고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새 이름이 헵시바 뷸라, 이렇게 우리가 잘 흔히 듣지 못했던 그런 단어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새 이름은, 옛날 이름은 버림받은 자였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간 자, 하나님이 생각도 안 하시는 존재, 버려진 존재, 이런 존재였는데 그들에게 새 이름을 주십니다. 어떤 이름을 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라고 표현했고, 뷸라, 결혼한 여자 이렇게 표현해서 결혼한 여인 이렇게 표현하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존재 헵시바, 이렇게 불려진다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주님의 신부와 같이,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와 같은 성도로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새 이름이라는 사실을 깊이 묵상하며, 아, 나를 헵시바로 불러주신 하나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 편에서 볼 때 기쁨의 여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이렇게 신랑 신부의 관계에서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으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이 고백의 마음을 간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이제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하나님께서 행복해하시는 그런 존재가 바로 새 이름의 존재 헵시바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헵시바의 축복을 누리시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이 우리를 바라다 볼 때 너무도 기쁘고 감사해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그런 기쁨의 존재가 꼭 되어서 새 이름에 합당한 그런 삶을 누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헵시바라는 단어 어, 여러분들이 꼭 기, 이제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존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여인, 이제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그런 존재, 하나님이 그냥 물론 이제 보통 생각할 때 하나님은 누구나 다 좋아하시지 뭐 떼어놓고 좋아하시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정말로 진심으로 좋아하시는 존재의 새 이름 헵시바라는 이 이름을 귀히 여기면서 하나님의 기쁨의 존재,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은 여인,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은 신부라는 이 표현을 이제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는 주님의 기쁨에 되는 그런 삶의 자리에 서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새 이름은 주님이 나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이 고백의 마음을 가지고 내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서도 주님은 여전히 나를 기뻐하시는 존재로 새 이름의 존재로 여겨주십니다. 이 고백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는 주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새 이름을 주시는데 그 이름은 십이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라 하겠고. 자, 두 번째 이름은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백성, 그야말로 성도라는 표현, 구속받은 자, 구원받은 자, 해방받은 자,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돌아온 자, 하나님이 건져내신 구원받은 백성이 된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우리의 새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놀라운 보혈의 그 구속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속받은 자이고 우리는 구원받은 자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에 연결되어 있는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끊임없이 분리를 의미합니다. 분리되는 것입니다. 속된 것과 분리됩니다. 세상적인 것과 분리됩니다. 인간적인 것과 분리됩니다. 교만과 분리됩니다. 자기 자신의 것과 분리됩니다. 이 끊임없이 분리되어 하나님의 거룩함에 나가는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거룩한 백성의 삶이 우리의 새로운 이름이라는 사실, 거룩한 성도로, 즉 구원받은 성도가 우리의 새 이름입니다. 여러분, 이 귀한 사실을 꼭 기억하며 그 새 이름을 주신 하나님 앞에 나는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갑니다 고백하며서는 믿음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 나라에서 구원받은 자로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출생 신분서가 분명합니다. 출생 증명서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위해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우리는 그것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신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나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신 새 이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새 이름 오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않은 성읍이라 하리라. 찾은 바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새번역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랑한 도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 찾은 바 된 것.
잃었다가 찾았다는 것입니다. 놓쳤다가 다시 붙잡았다는 얘기입니다. 아버지를 떠나서 방탕했다가 다시 돌아왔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 그래서 이제 삭개오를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 집에 오늘 구원이 이르렀다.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다시 찾은 백성이다. 우리를 다시 찾아 구원해 주셨음을 꼭 기억하며 이제 찾은 바 된 백성으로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게 여기 담겨 있습니다. 또 방탕하게 집 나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탕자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아마 그 아들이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 아들이 매일매일 아버지 집에 행복하게 매일같이 살진 송아지 먹고 이렇게 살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또 지겨운 거야 이게. 그래서 또 아버지한테 혹시 또 저한테 더 주실 거 없어요? 그리고 또 집을 나갔다면 어떻게 될까? 찾은 바 된 백성은 찾아진 그곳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 다시 떨어져 나가서는 안 된다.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에게서 결코 떨어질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그렇게 새 이름을 주셨음을 꼭 기억하면서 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이 찾은 바 된 백성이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새 이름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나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 이름은 헵시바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셨습니다. 거룩한 백성, 구속한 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이제 거룩한 성도로서 살아가는 이 이름, 구원받은 구원 증명서를 이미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움받았음을 꼭 기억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것, 너는 다시 잊어버릴 수 없는 찾은 자다. 너는 찾은 바 된 백성이고 버림받지 않은 그런 존재다.
다시는 잃어버리지 않을 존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찾고 계시고 붙들어주고 계시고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손 위에 왕관처럼 우리를 취급해 주시는 걸 꼭 기억하시면서 믿음 안에 견고히 서는 주의 성도들 꼭 되시기 바랍니다. 삼 절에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여러분 모두 주님이 기뻐하시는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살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새 이름 주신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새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주십시오. 간절히 간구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